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레위기 사 장부터 오 장 십삼 절까지는 이 속죄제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속죄제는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이 죄를 속죄, 즉 사함을 얻기 위해 드리는 제사입니다. 속죄제는 드리고 싶은 사람이 드리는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의 형태가 아닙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의무적으로 드려야 하는 제사였습니다. 죄사함은 필요의 문제가 아닌 필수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속죄제의 제사를 통해서 죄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고 해결해야 할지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 이 절에서는 속죄제를 어떤 경우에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어떤 때입니까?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면 속죄제를 드려야 합니다. 여기서 하나라도에서 알 수 있듯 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은 단 하나도 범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도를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요도를 나눌 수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 덜 중요한 것을 나눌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선후를 나누는 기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선후를 나눌 뿐입니다. 더 중요하든 덜 중요하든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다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것은 중요하고 어떤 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이렇게 나누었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안 지켜도 무방하다는 인식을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것 하나도 소홀히 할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주신 말씀은 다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을 만들어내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주신 말씀 단 하나도 소홀함이 없이 지키도록, 작은 죄도 내 안에 남지 않도록 노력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노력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노력에 성령님이 반응해 주셔야 합니다. 그 은혜 또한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죄사함, 죄가 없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절 말씀 중에서 그릇 범하면이라는 말씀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모르고 지었거나 부주의나 실수로 지은 죄를 말합니다. 속죄제는 의도적으로 지은 죄를 사하는 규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죄를 범할 가능성을 다분히 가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삶 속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죄를 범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연약함을 아시고 사함받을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죄인 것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 말씀하시길 새번역 성경 민수기 십오 장 삼십 절에 그러나 본토 사람이든 외국인이든 일부러 죄를 지은 사람은 주를 모독한 것이므로 그런 사람은 그의 백성 가운데서 쫓아내야 한다. 삼십일 절에 나 주의 말을 경멸하고 그의 명령을 어겼으므로 그런 사람은 반드시 쫓아내야 한다. 자기의 죄는 자기가 짊어져야 한다 하십니다. 일부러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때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라고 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경멸하는 행위라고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회개하는 자들을 분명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고의적이고 습관적인 죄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한 죄를 범하면서 하는 회개가 과연 진정한 회개가 맞는지 말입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회개가 있는 제사를 말합니다. 주님이 받으실 만한 진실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본문 사 절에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는 행위는 자신의 죄를 희생제물에게 전가한다는 의미입니다. 죄의 문제를 제물에 떠넘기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는 행위인 것이죠. 죄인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전가할 대상이 필요합니다. 대신 갚아줄 존재가 필요합니다. 제물이 필요합니다. 새번역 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율법에 따르면 거의 모든 것이 피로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피를 흘림이 없이는 죄를 사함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셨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기 때문에 제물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속죄제의 목적이 죄 사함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해결해 주실 분이 필요합니다. 그 죄 사함은 피 흘림이 있어야 합니다. 희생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를 믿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피 흘리심이 우리에게 온전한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믿으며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 단 하나도 소홀함 없이 지키도록 작은 죄도 내 안에 남지 않도록 노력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성령님이 우리의 노력에 반응해 주셔서 결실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의적이고 습관적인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온전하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신앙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 흘리신 십자가의 피 흘리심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죄 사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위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라와 열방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선 과정 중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게 하옵소서. 진실하고 정직하며 지혜로운 지도자가 세워져 아름다운 나라, 국민이 행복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주께서 멈추게 하옵소서. 무고한 자들의 피가 더 이상 흐르지 않도록 열방이 뜻을 모아 전쟁을 멈추게 하옵소서. 북한 땅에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불의한 정권이 하루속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북한 동포들의 인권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교회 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진행되고 있는 겨울 사역을 통해 바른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세대 모든 아이들에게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기쁘고 복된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과테말라 도익찬 노행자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가 과테말라 땅에서 사라지고 일상이 회복되도록 하옵소서. 주님의 때에 센터를 주셔서 진료실을 통해 주님의 삼 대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옵소서. 노방전도와 방문전도를 통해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열매를 맺도록 하옵소서. 추명호 성도님, 김평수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안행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정성애 집사님 어머님, 김광순 집사님, 이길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